Bonjour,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남알리앙스프랑세즈 신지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Unité cinq, 봉바야쥬 Unité cinq, j'ai vingt ans 같이 볼 건데요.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해 볼게요. C'est parti. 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첫 번째, avoir 동사를 활용하여 나이를 묻고 답할 수 있다 해요. 우리 avoir 동사는요, 영어의 have랑 같은 뜻의 동사예요. 두 번째로는요, 의문 형용사 quel을 활용, 활용을 해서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 세 번째는요, 사는 곳 기호를 말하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자기소개를 할 수 있다. 네 번째는요, 일군 동사 현재형 변화를 할 수 있다 해요. 우리 앞선 과에서도 일군 동사를 보긴 했었는데요. 우리 이번 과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동사, 다양한 일군 동사의 현재형 변화를 하면서 일군 동사 변화하는 거에 좀 익숙해져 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우리 핵심 표현 첫 번째 같이 보도록 할게요. J'ai vingt ans 이에요. J'ai vingt ans. 자, 저는 스무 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스무 살입니다. 하는 표현인데요. 이때 쓴 에, 이 동사가요, avoir 하는 동사예요. 자, avoir 영어의 have에 해당하는 동사고요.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 동사 다음에 이렇게 숫자를 얘기해주고 나이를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ans을 붙이면 저는 몇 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는 표현이 되는데요. 이때 ans은 불어로 해년을 뜻하는 명사예요. 자, 그래서 앞에 숫자가 한 살이 아닌 이상에는, 그쵸? 두 살, 세 살 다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쵸? s를 붙여서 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어로 나이를 얘기할 때는 avoir 숫자 ans을 붙여서 얘기를 합니다. 예시로 j'ai vingt ans 이렇게 봤죠. 자, 그러면 우리 avoir 동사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 동사 몇 군 동사처럼 보이시나요? 맞아요. 삼 군 불규칙 동사예요. être 동사와 마찬가지로 아주 중요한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삼 군 불규칙이라서 우리 동사 변화를 꼭 다 외워주셔야만 해요. 어떻게 변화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J'ai, tu as, il a, elle a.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네, 이렇게 변화하는데요. 우리 j'ai, je, ai 모음 충돌이 일어나서 j'ai 하고 축약해줬어요. 자, j'ai, tu as, 그 다음 연음이 돼요. Il a, elle a. 또 연음이 되죠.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네, 이렇게 변화하는 동사입니다.
우리 나이를 얘기할 때는요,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숫자를 얘기하는 것도 어렵기도 하지만 우리 연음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연음 연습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교재 구십삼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나이 얘기할 때 저는 몇 살입니다? J'ai 하고 여기 숫자 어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본인의 나이를 여기 숫자만 바꿔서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근데 연음 때문에 j'ai vingt ans, 저는 스무 살입니다. J'ai vingt ans 이렇게 되고요. 스물한 살입니다 할 때는요. J'ai vingt et un ans, j'ai vingt et un ans 이렇게 돼요. 저 스물두 살입니다. J'ai vingt-deux ans, j'ai vingt-deux ans 연음이 됐고요. 스물세 살입니다. J'ai vingt-trois ans, j'ai vingt-trois ans 이렇게 연음이 됐고요. 스물네 살입니다. J'ai vingt-quatre ans, j'ai vingt-quatre ans. 자, 스물다섯 살입니다 할 때는요. J'ai vingt-cinq ans, j'ai vingt-cinq ans 하고 연음이 됐어요. 스물여섯 살입니다 할 때는요. J'ai vingt-six ans, j'ai vingt-six ans. 스물일곱 살입니다. J'ai vingt-sept ans, j'ai vingt-sept ans. 스물여덟 살입니다. J'ai vingt-huit ans, j'ai vingt-huit ans. 자, 스물아홉 살입니다. J'ai vingt-neuf ans. 우리 vingt-neuf ans, vingt-neuf ans이 아니라 F는 연음이 될 때 vingt-neuf ans 하고 V 하고 발음이 나요. vingt-neuf ans 하고 해주셔야 되고요. 서른 살입니다. J'ai trente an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서른한 살입니다. J'ai trente et un ans, trente-deux ans 이런 식으로 또 똑같이 연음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나이를 물어볼 때는 어떻게 물어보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나이를 물어볼 때는요. 방금 본 avoir 동사를 활용을 해서, 그쵸? Vous avez 하고 어떤 나이, 몇 살인지 모르잖아요. 몇 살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때 몇 살, 어떤 나이라고 하는 표현이 quel âge예요. 한번 해볼까요? Vous avez quel âge? Vous avez quel âge? 그쵸? Tutoiement 하는 사이에서는요. Tu as quel âge? Tu as quel âge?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 이때 quel이라고 하는 게 우리 의문 형용사예요. 영어로 치면 which에 해당하는 의문 형용사인데요. 자, 이 quel은요, 형용사다 보니까요, 무슨 역할을 할까요? 그쵸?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뒤에 나눈 âge, 나이라고 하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âge라는 명사가 남성 명사예요. 그래서 이 quel도 남성형으로 이렇게 써줬어요. 그래서 의문 형용사인 quel은 뒤에 나오는 명사에 따라서 성수를 일치해서 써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남성 단수 복수, 여성 단수 복수가 있어요. 우리 교재 구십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방금 본 의문 형용사 quel을 활용을 해서 조금 자기소개할 때 혹은 상대방에 대해서 조금 여러 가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을 한번 배워볼까요? 자, 일단 나이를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우리 얘기했었죠? 그쵸? Vous avez quel âge? Tu as quel âge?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쵸? âge가 남성 명사라서 남성형 quel. 그래서 tu as quel âge? 이렇게 물어봤죠. 그 다음 우리 국적을 한번 물어봐 볼게요. 자, 우리 국적은요. La nationalité, la nationalité 여성 명사예요. 여성 명사. 자, 그러면 우리 당신의 국적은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어볼 때는 quel을 어떤 형태로 써야 할까요? 그쵸, 여성형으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당신의 국적이 어떻게 되십니까? 하고 물어볼 때는 Quelle est votre nationalité? Quelle est votre nationalité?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답은요. 그쵸? Je suis coréenne. Je suis coréen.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직업도 한번 물어봐 볼게요. 직업은 la profession, la profession. 여성 명사예요. 자, 직업 여성 명사예요. 그러면 우리 의문 형용사 quel 어떤 형태로 써주면 될까요? 맞아요. 여성형으로 Quelle est votre profession? Quelle est votre profession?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취미를 한번 물어봐 보도록 할게요. 취미는 les loisirs, les loisirs 하고 항상 복수로 써줘요. 자, 취미는 남성 복수 명사예요. 자, 그러면 당신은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십니까? 하고 물어볼 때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그쵸? Quels sont vos loisirs? 하고 남성 복수형으로 Quels sont vos loisirs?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있는 표현들을 활용해서 상대방의 정보를 물어볼 수가 있겠죠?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조금 활용을 해볼 건데요. 자, 우리 aimer 동사 눈치채셨겠지만 끝이 er로 끝나니까 일 군 규칙 동사예요. 우리 일 군 동사는 어떻게 변형시키죠? 기억나시나요? 자, 잘 떠올리시면서 너는 케이팝 좋아하니? 하고 물어볼 때 여기에 들어갈 aimer 동사 형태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Est-ce que tu aimes la K-pop? Est-ce que tu aimes la K-pop? 네, tu일 때 es 하고 바뀌죠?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그쵸? 자, 그러면요. 어, 아니, 나는 한국 음악을 좋아하지 않아 하고 답할 거예요. 자, 나는 좋아한다. j'aime였어요. 그쵸? 좋아하지 않는다 하고 부정문 만들 때는요. 그쵸? Je n'aime pas, Je n'aime pas la musique coréenne. 나는 한국 음악을 좋아하지 않아. J'aime la musique française. 나는 프랑스 음악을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aimer 동사, 일군 동사, 동사 변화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겸 활용할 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으, r로 끝나는 일군 동사 어미 어떻게 바꿔준다고 했었죠? 그쵸? je일 때 e, j'aime, tu일 때 es, tu aimes, il일 때 e, il aime, elle aime, nous일 때요 ons, nous aimons, vous일 때요 ez, vous aimez, il, elle일 때요 ent, ils aiment, elles aiment 이렇게 바뀌죠? 자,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J'aime, tu aimes, il aime, elle aime, nous aimons, vous aimez, ils aiment, elles aiment. 우리 이번 과의 학습 목표 중에 하나가 일군 동사 변형을 할 수 있다 였잖아요. 그래서 우리 일군 동사 변형 하나 더 보고 갈게요. 자, 교재 구십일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Habiter, 살다라는 뜻의 habiter 동사 같이 한번 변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동사도요, 끝이 으, 에르로 끝나는 일군 동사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일군 동사 어미 어떻게 바뀐다고요? 그쵸? 으, es, e, ons, ez, ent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러면 이 동사 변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J'habite, tu habites, il habite, elle habite. Nous habitons, vous habitez, ils habitent, elles habitent. 자, habiter 우리 불어에서 H는 묵음이에요. 그래서 habiter 이렇게 발음을 할 건데요. 그렇다 보니까 뒤에 앞에 모음이 오면 충돌이 일어나서 축약을 해줄 수가 있어요. J'habite, 그쵸? Tu habites. 그 다음요, 연음도 되겠죠? Il habite, elle habite. Nous habitons, vous habitez, ils habitent, elles habitent. 이렇게 변형시켜 줄 수가 있고 발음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동사 한번 활용을 좀 해볼까요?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어디 사세요? 물어볼 때 저는 어디에 삽니다 얘기를 할 때 이 동사 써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habiter 다음에 지역, 도시 얘기를 하면 어디 어디에 살다 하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어디 사세요? 하고 물어볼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당신은 어디 사십니까? 동사 변화시키면요. 그쵸? Vous Habitez où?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Vous habitez où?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저는요, 파리에 삽니다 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동사 변형시키면요. 그쵸? J'habite à Paris. J'habite à Paris. 파리에 삽니다. 이렇게 변형시켜 줄 수가 있겠죠? 자, je suis parisien. 우리 파리 사는 사람들을 parisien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저는 parisien입니다. 여자라면요. 그쵸? Je suis parisienne 하고 얘기를 하겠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당신은 몇 살입니까? 어떻게 얘기하죠? 그쵸? avoir 동사를 활용해서요. Vous avez quel âge? Vous avez quel âge? 이렇게 물어봐요. 저는 스물여섯 살입니다. 어떻게 해요? J'ai vingt-six ans. J'ai vingt-six ans. 그쵸? 너는 몇 살이니? 어떻게 물어볼까요? Tu as quel âge? Tu as quel âge? 나는 스물일곱 살이야. J'ai vingt-sept ans. J'ai vingt-sept ans. 이렇게 답을 하면 되겠죠? 네, 이번에는 기호를 얘기하는 표현을 한번 다시 복습 겸 정리해 볼게요. 자, 저는 한국 음악을 좋아합니다. 어떻게 얘기했었죠? 그쵸? aimer 동사를 활용을 해서 J'aime la musique coréenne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었죠. 자, 그녀는 프랑스 요리를 좋아합니다. 어떻게 하죠? 그쵸? Elle aime la cuisine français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당신은 중국 요리를 좋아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Vous aimez la cuisine chinoise 하면 되겠죠. 자, 아니요, 저는 중국 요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려면요. 그쵸? Non, je n'aime pas la cuisine chinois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오늘 배운 내용도 잘 정리해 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Au revoir.